어둡고 소외된 지역을 밝게 비춰주신 국제로타리 클럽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큰 민간 사회봉사단체입니다. 그 중에서도 경기 남부지역을 관장하고 있는 3750 지구는 가장 모범적으로 밝고 따뜻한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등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불우이웃돕기 등 많은 업적을 남기고 이임하시는 가인 박미연 총재님의 탁월한 리더십과 로타리 클럽에 대한 무한한 헌신에 뜨거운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아울러 새롭게 임기를 시작하시는 정도 황창흠 총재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로타리의 이념인 초아의 봉사를 아낌없이 실천해서 사회봉사 부분에 커다란 족적을 남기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1년간 국제로타리 3750 지구의 성장을 위해서 매우 노력해 오신 가인 박미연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새로 취임하시는 정도 황창흠 회장님께도 온 힘을 다해 국제로타리 3750 지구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 확신하면서 귀중한 직책을 맡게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3750 지구는 초아의 봉사라는 숭고한 로타리 정신을 바탕으로 사회의 어두운 곳을 밝히고 봉사와 나눔으로 더불어 사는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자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오늘 국제로타리 3750 지구 총재 이취임식에 많은 내외 귀빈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적극적인 봉사활동과 탁월한 지도력으로 국제로타리 3750 지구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신 박미연 총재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새롭게 취임하시는 황창흠 총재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황창흠 총재님의 뛰어난 리더십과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국제로타리 3750 지구의 번영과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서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국제로타리 3750 지구는 위기 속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헌혈 캠페인, 학대 피해 아동 지원, 장학사업, 조손 및 다문화 가정 성금 전달, 취약계층 치료 지원 등 이웃을 위한 선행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인 박미연 총재님과 로타리안 여러분의 봉사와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온전한 일상 회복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소외되는 이웃 없이 함께 극복하고 함께 도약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역사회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동안 3750 지구가 보여준 남다른 이웃 사랑의 정신이 오늘 새롭게 취임하시는 정도 황창흠 총재님의 리더십을 통해 지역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3750 지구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희망과 행복이 싹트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지난 한 해 동안 국제로타리 발전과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에 열정적으로 임하시다 이임하는 가인 박미연 총재님, 그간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정도 황창흠 총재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로타리 봉사정신을 이어받아 3750 지구를 상상 그 이상 현실로라는 슬로건처럼 서로 간의 꿈을 연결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수원, 평택, 안산, 오산, 화성, 안양을 아우르며 초아의 봉사정신을 실천해주는 3750 지구 로타리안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저 역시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제로타리 3750 지구 여러분, 수원특례시장 당선인이자 로타리언 이재준입니다. 그간 코로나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제로타리의 발전과 지역사회를 위해서 헌신적인 노력을 해주신 우리 박미연 총재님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취임하시는 황창흠 총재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국제로타리의 무궁한 발전과 번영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창흠 총재님도 이미 제가 이제 몇 번 뵀었고 했었습니다만 정말 앞으로 큰 역할을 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박미연 총재님의 뒤를 이어서 앞으로 목표도 많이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우리 3750 우리 지구가 우리 황창흠 총재님 시대를 맞아서 더 크게 발전하고 웅비하시길 기원하고 저희 모두 우리 황창흠 우리 총재님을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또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민선 8기 의왕시장에 당선된 김성재입니다. 오늘 국제 로타리 3750 지구 정도 황창흠 총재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사랑합니다.